피부 좋으신 분들은 그냥 다른 채널 그냥 딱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까지 생각하면 아우 예술이야. 가벼우면서도 커버력 있는 그런 조금 산뜻한 느낌의 파운데이션 역할을 할 컨실러 없을까요? Check it out. 안녕하세요, 홍시 여러분들. 오늘은 피부에 있어서 기미라든가 잡티, 홍조, 다크서클 그런 데를 커버하는 거에 되게 고민이 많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만 들어와서 영상 보셨으면 좋겠어요. 피부 좋으신 분들은 그냥 다른 채널, 그리고 전문가들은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 피부 얇게 표현하세요. <laughs> 저도 맨날 그러잖아요. 근데 막 고민이 심하신 분들은 그거 피부 얇게 표현하세요 라는 말 들으면 너무 짜증날 것 같아. <laughs> 쏘리 그동안. 그래서 이 고민 부위별로 딱 알맞는 제품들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따라오세요. 스킵하지 마. 자, 첫 번째는요. 얼굴 전체를 좀 전체적으로 다 살짝 커버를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안색 자체도 굉장히 칙칙한데 울긋불긋해서 이거 뭐 웬만큼 커버해서는 잘 커버가 안 되는, 또는 커버력 좋다는 막 컨실러 같은 거 막 해서 얹어서 다 커버는 했어. 근데 문제는 뭐냐, 오히려 안 좋은 피부 상태가 더 부각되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한번 체크해서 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SHISEIDO의 비비 컴팩트예요. 크리미한 텍스처로 된 이런 비비 컴팩트거든요. 요거는 이름에도 들어있어요. For 스포츠라 그래서 물이나 땀 같은 데 되게 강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피부가 딱 얇고 보기 좋게 교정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일단 얇게 발라볼게요. 되게 얇게 발리죠. 콧망울. 자, 지금 이모가 반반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어두운 톤이 교정이 됐죠. 그리고 두 번째 불긋불긋한 요런 부분 있죠. 그런 것도 고르게 보일 정도로 이렇게 커버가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보세요. 절대로 텁텁하거나 두껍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그런 톤 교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런 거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쓰시면은 충분히 그 고민이 해결이 될 것 같거든요. 물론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검은 색소 침착이나 기미 같은 거 있죠. 그거까지 다 커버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물이라든가 땀에 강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성 피부분들이 쓰셔도 이렇게 막 벗겨지고 그런 게 굉장히 생각보다 덜 하실 거예요. 한번 참고를 꼭 해보세요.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고 그래서 쓰기에 괜찮으실 거예요. 이모가 쓴 컬러는 라이트 컬러고요. 요거 얼마 전에 쿠션편 영상 준비하면서 제가 그때 발견을 하고 꼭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요런 느낌의 커버가 도움이 되실 만한 분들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두 번째, 구독자님들 댓글 보면은 굉장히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기미하고 잡티 커버하는 뭐 제품 좀 소개시켜 주세요. 어떻게 커버해요? 근데 이제 기미 잡티 중에서 문제는 뭐냐면 나이대가 조금 있어 가면은 기미 잡티 애들이 이렇게 좀 애들이 몰려 있죠. 분포도가 조금 이렇게 넓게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컨실러를 조금 쓰셔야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봉 타입을 쓰시고 아, 저는 그걸로 커버했는데 살짝 시스루 되면서 그냥 예뻐 보, 그냥 괜찮아 보이는 정도예요. 그러면 그 봉 타입에서 딱 끝을 내시면 돼요. 그런데 아, 제 기미는 그런 걸로 커버가 좀 잘 안 돼요, 벗겨져요, 그러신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써보세요. 요거는 CLEDEPEAU-BEAUTE 컨실러인데 생긴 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은 립스틱 같죠? 이런 식으로 스틱 타입의 크림 컨실러예요. 이렇게 피부에 얹어보시면 알 거예요. 제형감이 굉장히 좋아요. 부드럽고 기분 좋게 이렇게 얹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 이런 식으로 얹히신 다음에 손가락 같은 거 이용하셔서 요 위에다가 이렇게 얹으시는 거예요. 이모도 요런 데가 기미가 있어서 정말 가려야 될 때는 요런 타입으로 꼭 가려주거든요. 자, 요 정도만 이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있던 요런 요 이모의 요, 요 기미가 있죠. 요런 게 요렇게까지 커버가 되는 거예요. 거의 풀 커버리지 쪽으로 가는 정도로 꽤 커버가 잘 돼요. 심지어 저는 지금 피부 화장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바로 요 컨실러를 올렸잖아요. 그런데도 요 정도로 이렇게 커버가 되고, 그리고 요런 텍스처 보시면은 굳이 이 위에다가 파우더 같은 거 많이 안 올리시고 그냥 마무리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겉표면은 이렇게 보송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또 하나 좋은 점은 뭐냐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막 쩍쩍 갈라지는 그런 걱정 있죠. 그런 게 꽤 덜해요. 나름 요 안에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어요. 에스피에프 이십오에 피에이 플러스 세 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들어가 있고, 컬러는 한 여섯 가지 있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넓은 기미 잡티가 고민이신 분들은 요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사용하기도 편해서 아마 만족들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런 분들한테 되게 제격일 것 같아요. 피부톤 다 좋아요. 환하고 밝고 깨끗해요. 근데 여기 눈가 주변만 밤샌 사람 같아. <laughs> 딱 여기만 어둑어둑한 분들이 있고, 또는 이런 아이백 같은 걸로 이렇게 그늘이 져 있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가벼우면서도 딱 한 끝으로 터치만 해서 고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어요. Make up for에ver고요. 리부트 루미나이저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붓이 이렇게 붓으로 되어 있고, 컬러감 보시면 아주 연한 피치 컬러예요. 그리고 이렇게 발라서 제형감 보시면은 되게 얇게 발려지면서 바로 피부에 밀착이 촥 돼요. 그러면서 톤이 은은하게 그렇게 교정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컬러는 두 가지 있는데 저는 Fresh Pink를 가져왔어요.
자, 이쪽 눈이 조금 더 칙칙해 보이죠, 이쪽이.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요런 거 쓰실 때는 눈 전체에다가 찍찍찍찍 다 바르지 마시고요. 애교살의 가운데 부분 있죠. 거기 한번 살짝 지나가시고 그 바로 밑에 라인 있죠. 거기를 공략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 눈 아래 그늘이 질 수 있는 이 부분 이렇게 하시고 브러쉬로 살짝 터치하시고 손가락 이용하셔서 살짝 이렇게 부드럽게 블렌딩 시켜주세요. 자, 지금 이쪽 피부 화장이 살짝 돼 있는 게 덜 지워져서 눈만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쪽 눈매 근처가 훨씬 더 환해지고 훨씬 더 fresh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다크서클의 느낌보다는 조금 눈가 전체를 조금 밝히는 데 이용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고, 나는 눈가 있는데 컨실러 쓰면요 너무 다 거기가 두꺼워지고 나중에 많이 건조해져서 너무 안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런 거 고민이신 분들은 이런 걸 한번 얇게 한번 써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요 안에는 아주 미세한 입자의 펄기도 살짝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나중에 건조해진다고 해도 펄 입자가 남아있으니까 윤기는 그래도 꽤 오래 갈 수 있거든요. 단 이모같이 이렇게 주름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실 때는 그 전에 기초 제품 있죠. 그거 좀 눈 아래에 충분하게 이렇게 보습을 조금 해주시고 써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피부가 아주 어두운 분들보다는요, 밝은 톤의 분들이 이 부분만 어둑어둑한 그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쓰시면 훨씬 더 예쁘게 커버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얼굴에 있어서의 붉은기가 약간 뿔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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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패치식으로 되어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있어요. 이모 같은 경우도 잘 그렇게 되거든요. 뭐 먼지 같은 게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홍조가 잘 올라오는 부분들이 이렇게 분포가 모여 있어가지고 고기만 좀 불긋불긋해요. 그래서 기본 화장은 좀 얇게 하니까 고기는 컨실러를 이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뭐 붉은기가 있다 그러면은 뭐 컬러 corrector, 뭐 그린 컬러를 쓴다든가 그런 방법도 있는데, 그냥 좀 더 귀찮다, 그냥 한 번에 조금 더 간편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그냥 딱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더샘의 팁 컨실러. 이모는 요거를 컬러별로 다 가지고 있어요. 나스 컨실러 너무 좋잖아요. 나스 컨실러 부럽지 않을 만큼 아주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그런 컨실러거든요. 제형감 보시면 묽지도 크리미하지도 않은 그 중간 정도에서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추고 있고 피부에 밀착력이 굉장히 잘 돼요. 이모도 여기 보면 이렇게 붉은기가, 여기가 지금 붉은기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요런데 여기 붉은기 보이시죠? 요런데. 요런데도 요런데. 가볍게 피부 화장하시고 소량을 쓰시는 게 물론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약간 여기 불긋불긋하죠? 여기 또 한번 제가 자, 요렇게 아까 붉은기 커버 전이랑 한번 보시면은 커버가 된 모습이 확연하게 딱 보이실 거예요. 요렇게. 이 더샘의 팁 컨실러는 컬러가 무려 열 가지 있어요. 컬러 색상별로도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 또는 용도별로 뭐 예를 들어 다크서클 전용이라든가 붉은기 전용이라든가 꽤 다양하게 있어서 선택해서 쓰시기에 그래도 편하실 거예요. 홍이모가 보기에 일 호하고 한 일 점 이오 정도가 많은 홍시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특히나 요즘같이 마스크 많이 쓰니까 이렇게 선 베이스만 그냥 많이 하잖아요. 선크림 같은 거 그냥 간단하게 바르고 조금 커버해야 될 부분만 요걸로 이렇게 딱딱 얹어가지고 커버하고 그렇게 다니는 용도로 쓰시기도 좋을 거예요. 가성비까지 생각하면은 아우 예술이야. 이번에는요, 요즘 노파데로 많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뭐 그냥 선크림 같은 거나 톤업 크림 같은 거 하나만 바르는데 그것만으로는 피부 톤 교정이라든가 잡티 같은 게 다 커버되는 게 좀 무리가 있죠. 아무래도 당연히. 그래서 그럴 때 아, 지금 딱 저 선크림만 바르고 있는데요, 그 위에다 바를 만한 좀 가벼우면서도 커버력 있는 그런 조금 산뜻한 느낌의 파운데이션 역할을 할 컨실러 없을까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이모는 요거 한번 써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디어달리아의 컨실러거든요. 일단 제형감이 아까 그 좀 전에 쓴 더샘 있죠? 더샘보다 조금 더 묽은 계열이에요. 그래서 더 가볍게 쓸 수 있고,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컬러 색상수가 굉장히 다양해요. 어떤 컨실러를 써도 너무 동동 떠 보여요. 제 피부에 맞는 컨실러 컬러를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신 분들은 디어달리아에서 컬러감을 한 두 개 정도 고르셔서 조합해서 쓰시면은 아마 굉장히 찾는 그 컬러에 가깝게 아마 그렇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이렇게 살짝 선 베이스를 한 다음에 조금 밝혀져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을 조금만 밝혀볼게요. 커버가 꽤 잘 돼서 아마 써보시면 아마 또 꽤 놀랄 거예요. 지금 보시면 그냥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커버가 상당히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되게 커버 잘 되는 정도로 이렇게 커버가 되는 거거든요. 마무리감은 이렇게 윤기 있는 정도인데 척척하지 않아요. 보송해요. 그리고 제형감이 묽으니까 요런 데 이렇게 빨간 살 있는 데 있죠. 요런 데 굳이 빨갛다고 해서 녹색 컨실러 굳이 안 쓰셔도 돼요. 뭐 쓰면 좋지만 이런 거 컬러감 맞춰서 묽은 제형으로 이렇게 커버해 주시면은 이렇게 이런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커버가 돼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그 이모가 얼굴 contouring이나 음영 살짝 줄 때 요 디어달리아의 컨실러 제품을 많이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어두운 톤 컬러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살짝 이렇게 이렇게 음영감을 주거든요. 꼭 contouring 제품이 아니어도 그냥 파운데이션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얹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은은하게 이렇게 음영감 줄 때에도 이런 제품들 쓰거든요. 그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 Check it out. 홍시 여러분들 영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